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리입니다. 네, 요즘은 마리가 너무 좋은 한국 버라이어티 쇼가 있는데요. 솔로지옥이라는 버라이어티 쇼인데요. 여러분 아세요? 너무 재밌어서 오늘은 아오 아빠랑 같이 볼게요. 하지만 마리는 먼저 다 봤어요. 하지만 너무 재밌어서 아오 아빠에 보여주고 싶어서 오늘 같이 볼게요. 이 버라이어티 쇼에서 아오 아빠가 어떤 여자가 좋아하는지 알아는 것 같아요. 그치?
어? 아, 근데 원래 제가 원래 이런 거를 제가 원래 좀 잘 안 봐요.
응, 응. 어, 어.
로맨스나 연애 이런 거 별로 관심이 없잖아.
응, 응, 응. 응, 응, 응. 그러네요.
나는 이제 좀 이렇게 뭐랄까 두뇌 싸움 고품격.
혼자 당신이죠.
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럼 스타트!
나는 미드밖에 안 보는 남자인데. 어.
여자가 너무 이뻐요.
서로의 직업과 나이도 모른
아, 그래?
응.
채
마리보다?
제한된 상황 속에서
<laughs> 당연하지, 당연하지.
<laughs> 今ちょっと間があったんだけど。
자, 한국말 몰랐어요.
<laughs>
잊어버렸어요. 이제부터 자기소개.
아, 어때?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어, 어. 멋있는데요.
아, 그래? 어.
아우 아빠가 더 멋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김현중이라고 하고요.
김현준 씨.
내가 이 대시를 많이 받는 편인 것 같아요.
오!
오.
어, 대시 많이 받게
오.
<laughs> 이 남자분
저는 문세훈입니다.
어.
이성 친구들이
재밌어.
아, 재밌어?
응.
저한테 또 많은 매력을 저는 직진만 합니다. 좋아하는 사람은 좀 끝까지 만나야 되는,
직진만 한대.
응.
만나고야 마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야, 本当にそうなの、この人。
직진만 해?
うん。
<laughs>
絶対諦めない。
그런 분 같아요.
어?
보시네요.
한국 남자분들이
여자분이신가요?
어.
이런 여자가 좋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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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리는 아, 이 여자분 너무 인기 많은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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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한국에서는 이런 스타일의 여성분이 인기가 많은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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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ちょっと背高くて、スタイルが良くて、清潔感が
어, 어.
편하신 게 아니시면 되신데요.
あって、笑顔が可愛い人。
髪型ももう、まさに、<laughs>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そうそうそうそう。黒髪ロングで、肌真っ白で。
あ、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日本とちょっと違うよね。
そうだね。
うん。
제 스타일이 아니라면 좀 확실하게 거절을 하는 편이에요.
ああ、はっきり断るんだって。
제 스타일이라면요?
うん。
좀 더 적극적으로 어필.
怖いね。
<laughs>
너무 이뻐요.
아, 그래?
응.
신지연이에요.
지연. 아, 지연 씨.
어.
아, 뭐 벌써 표정이.
응. 너무 예뻐라고 생각해.
아. 마음에 들었어.
남자분 응.
어, 마음에 들었어. 마음에 들었어.
안녕하세요. 저는 김준식입니다. 제 이상형은 일단 고양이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분들 좀 끌렸던 것 같고 제가 직접 요리해서 먹는 거
아, 고양이상. 나랑 비슷하네.
편한데 앉으시면 되시고요.
아, 이거 어디에 앉는지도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어디 앉는지.
아,
<laughs>
이게, 이게 좀 어리신 것 같아.
응.
내가 이걸 아직 안 봤는데, 이 여성분은 아마 이 남자분 안 고를 것 같아.
그래요?
왜냐면 이 여성분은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한테 가는 스타일이야.
검은색 입고 오셨네. 키가 되게 크신 것 같은데.
너무 미인이에요. 이런 여자분 너무 좋아요, 마리는. 친구 되고 싶어요.
친구 되고 싶다고?
응.
거의 헬스하고 복싱하고 이게 저의 취미생활.
이분은 오히려 조금 일본 스타일인 것 같아.
어, 한국 스타일 아니에요?
솔로지옥에서도 운동을 많이 하거든요.
아, 그래? 한국 스타일이야?
한국 아이돌?
안녕하세요.
아, 그래?
응.
아.
見てほら、ここ座るから。
와! 아니, こういう時はさ、
이뻤어요. 응, 기뻐 보여요.
이럴 때 기분 좋지, 여자들은.
응. 응, 응, 응.
어? 어?
너무 좋은 스타일이에요.
어, 어, 어.
태니는 여름 되면 바다 킹하고
이거 부산인가?
어, 알아요?
근데 다들 요즘 또 운동들을 다 열심히 하니까.
어, 부산, 부산,
응, 응.
저는
어?
<clears throat>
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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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여자들 표정이 긴장했어.
응, 응.
어?
너무 이뻐서.
아, 그래?
남자분.
아, 지금 이 가운데 앉은 분이 후회하고 있어.
응, 응.
여기 왜 앉았을까? <laughs> 너무 좋아하신다. 여기 티를 내면 안 되는데, 어? 다 봐. 이게 계속 계속 쳐다보면 이러면 안 된다고. 고수는.
네, 눈을 떼지 못하고.
제 성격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귀엽고 섹시하다?
와, 너무 예뻐요.
키가 컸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아담해가지고 이렇게 쑥 안길 수 있는?
어, 키 컸으면 좋겠대. 아, 그래?
저는 성격도 보고요.
너무 솔직해요.
저는 하고 싶은 것도 다 해야 되고
이 여자분.
아, 너무 솔직해?
갖고 싶은 것도 다 가져야 되는
응,
아, 오.
성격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이 남자분이 제일 멋있어.
이진욱 씨 느낌?
응, 응.
지금까지, 먼저 누가 제일 예뻐?
첫 번째 여자분가 머리가 너무 좋아요.
아, 첫 번째.
첫 번째. 목소리 높고 분위기도 너무 약해서,
어. 아, 분위기가 약하긴 해. 어.
약해서 男が守りたくなるような雰囲気あるよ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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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うんうんうん。
4番ちょっと怖いよね。
이쁜데?
うんうん。いや、なんかこう、アプローチするのがちょっと怖そうな感じ。
うんうん。あ、そう、男の人がちょっとひるむかもしれない感じ。
うん。うんうんうん。
あ、いけるかなみたいな。
うんうんうんうん。
うんうんうん、そうだね。
남자는?
다 남자분 멋있는데요.
응.
마리가ね、마리가 제일 좋은 남자분은
응. 응.
첫 번째.
아, 그래?
얼굴만, 얼굴만. 하지만 몸이? 몸이는 마리가 <laughs> 네, 筋肉質な男の人が結構苦手で、中肉中背の男の人が好き。
근육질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아, 그럼 왜 나랑 결혼한 거야?
아빠처럼.
야, 이거 조심해. 다쳐. 단단해서.
아빠는 어느 여자분 좋았어요?
응.
얼굴만.
얼굴만?
응, 첫 번째.
응.
아,
그 이유는 첫 번째 분하고 네 번째 분이 꽤 돋보여. 아무래도 이 얼굴이랑 이런 게. 근데 네 번째 분은 실질적으로 남자들이 접근을 못 할 것 같아요. 첫 번째 분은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게 약간 기본적으로 주변 사람들한테 웃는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주변 남자들이 착각을 할 수가 있어. 그런 여성분들이 좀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볼 때는 그 네 번째 여성분은 아까 그랬잖아. 저는 이제 얼굴 보고 성격 보고 키 보고 능력 보고 그런 얘기를 안 하면 인기가 더 많아질 수 있어. <laughs> 근데 그 얘기를 해버리면 거기서 이제 이 많은 남자분들이 또 이게 못 다가가지. 그러니까.
この女の人たちがさ、誰を好きになるかさ、ちょっと当ててみて。
첫 번째 여성분은 그 다섯 번째 남자.
조금 하다가 바로 남.
スーツ着てる、スーツ 입은 남자요?
좀 다르죠. 다 그냥 색깔이
아니구나.
오.
<laughs>
<laughs>
지하란 분이랑 끝날 때까지 말 한마디 해볼 수 있을까? 약간 이런. 왜요? 그냥 너무 내가 먼저 말 걸기가 너무 힘든.
거봐, 거봐. 그 내가 얘기했잖아. 말 못 건다니까.
그래서 나는 먼저 못 다가가.
近寄りがたい。だから美人は近寄りがたいのか。
응, 어려워, 어려워, 이분은.
첫인상이 가장 좋았던 분은 저랑 같이 구경을 다녔던 시온님이에요.
아! 뭐야?
다니면서 이것저것 챙겨주시고.
まあ、첫 번째니까。
내가 볼 때, 자, 네 번째 여성분은 2番目の男。
うん。2番目の男って誰だっけ？
そのマリが面白いって言ってたムン氏。
ああ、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なるほどね。
제 이상형이 없어요.
<laughs>
어이구. 어머. 저런 얘기 막 하기 쉽지 않은데 첫날.
<laughs> 거봐, 이거 하기 쉽지 않아.
すごいはっきりしてて、日本人のタイプにはいない。日本人はさ、嫌われるのが怖いから、こういうの思ってても言わない。
言わない。
えない。
긴장하고 있어.
아, 긴장했어, 긴장했어. 완전 긴장했어.
응.
이 여자분 보니까 긴장했어. <laughs>
でもこういう態度を取られると女性はちょっとね、あ、なんか私のこと嫌いなのかなって。
어, 緊張するよね。아,
<laughs> 너무 긴장하고 있어.
아, 나 알아서 할게, 알아서 할게. <laughs> 생각하는 소리가 들려 지금. <laughs> 뭔가 말을 해야 되는데 로맨스나 연애 이런 거 별로 관심이 없잖아. 아, 가버렸어.
그리고 상대 이름이 적힌 우편함에 넣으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선택.
누가 나한테 아무도 엽서를 안 쓰잖아?
어.
그럼 남은 8일이 너무 힘들 것 같아.
말이 하나도 못 받으면 어떻게?
전 여자 지아 지아 씨.
쓸쓸해.
남자 중에는 세훈 씨.
반대로 세 개 받았어. 그러면
생각보다 되게 밝고 일도 열심히 하고 시키는 거 막 다 하고 막 이런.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아, 남자, 아, 우편함 확인. 5번.
긴장해요.
긴장, 긴장.
긴장해요.
하나 있어.
그러니까.
없어?
아이고.
없어요?
횡하더라고요.
어머.
나는 솔직히 여자가 더 궁금해.
음.
남자는 남자는 안 받아도 돼.
아, 얘 너무 잔인하다 진짜.
남자 뭐 이렇게 멋있어. 그냥
남자는 없어도 괜찮은데.
어, 괜찮아, 괜찮아. 여자 없으면은
여자가 없으면
힘들어. 하기 싫을 것 같아. 아, 조시.
강소연님.
소연님, 내가 볼 땐 하나.
두 개야, 두 개야.
에?
예원 씨.
힘들어요.
아, 女子は辛いね。
うん。
男はいいんだけど。ね。
いや、気にするでしょ。
자, 지현 씨.
아,
궁금합니다. 홍지아 씨. 지아 씨.
どっちが2枚かな。僕はね、4番、ジアが2枚。
일단은 남자
지연가 1枚。
うん。
だと思う。
うん。
두 장? 세 장이야?
어?
세 장이요?
세 장?
세 장?
잠깐만.
그러면 한
한 명 빵이야. 빨리, 빨리. 아, 뭐야, 여기서 그냥. 뭐야, 이거. 장난해, 이거. 장난해.
생각보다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요.
어.
なんか1話目を見て、あ、やっぱり韓国では한국에서 이런 여자가 인기 많네요 라고 생각해요.
음.
한국 남자들은 이런 여자분 좋아하면 일본 여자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일본 여자는 진짜 마음이 안 해요. 自分の言いたいこともはっきり言わない。だけど韓国の女性はそういうとこはっきりしてる人が多い気がする。
일단 나는 제일 걱정, 이제 그 신경 쓰인 게 맨 마지막에 세 장을 받은 게 누굴까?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네 번째가 빵표.
네 번? 그렇구나. 말이 안 해요. 말이 절대 안 해요. 재미없잖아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봤는데
너무 재밌었어.
생각보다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